이거를 그 집에 창문에 이렇게 바르려고 하는데 이 한 통 가지고 몇 미터까지 바를 수 있죠?
오늘은 실리콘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자, 실리콘 과연 한번 쐈을, 자, 나오세요. 실리콘 과연 한번 쐈을 때 이 한 통으로 몇, 어느 정도 쓸까요? 많은 분들이 저희, 저희 매장에서도 그렇고 이 실리콘을 판매할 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신, 물어보십니다. 저도 이걸 확실하게 이 한 통에 얼마를 쓴다는 거를 자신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한번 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실리콘을 사용하기 전에 기존의 실리콘이 시중에 굉장히 많습니다. 기능성 실리콘, 요즘에 다 무초산 실리콘으로 들어가 있고, 일단은 가장 무초산 실리콘, 가장 이제 많이 쓰는 일반 실리콘이라고 하죠. 요거는, 이거는 뭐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흰색, 투명, 반투명, 흑색, 아이보리, 적색, 녹색, 골드, 뭐 등등. 자, 가장 그 일반 실리콘, 무초산 실리콘입니다. 가장 많이 쓰는 실리콘이고, 그리고 이거 못지않게 더 많이 쓰는 것이 이 바이오 실리콘이라 하는 겁니다. 바이오 실리콘은 곰팡이가 아예, 아예, 아예 안 핀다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좀 일반 실리콘보다는 많이 덜 핍니다. 아, 요즘 사투리 때문에 많이 안 피워요. 안, 안, 안 펴요. 안 피워요. 하여튼 그래요. 자, 그래가지고 일반 바이오 실리콘, 이거를 제일 많이 쓰는 편이죠. 여기도 바이오도 보면은 반투명이 있고 투명이 있고 백색, 요 세 가지가 가장 많이 씁니다. 바이오 흑색 잘 안 쓰세요. 왜? 바이오 흑색을 쓰면 이 곰팡이가 폈는지 안 폈는지 잘 몰라요. <laughs> 시커매가지고. 그러니까 바이오 흑색, 바이오를 많이 쓰시는데, 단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기존에 실리콘을 썼는데 그 실리콘을 이제 더러워서 새로 작업을 하시잖아요. 실리콘을 제거를, 제거기 가지고 제거를 하시고 백색을 써야 되나 투명을 써야 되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 많아요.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백색을 쓰세요. 왜냐? 투명을 써버리면 기존에 작업했던 실리콘을 완벽하게 제거하지 못하면은 그 투명 안에 다 비쳐버립니다. 제가 그랬, 제가 그랬어요. 오, 화나, 화나, 정말 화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백색으로 깔끔하게 하시는 게 나아요. 기능성 실리콘 중에서 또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이 방수 실리콘. 기능적으로 방수를 목적, 방수를, 방수 위주로 나왔다고 해서 방수 실리콘. 이거는 콘크리트 우레탄 실리콘이라고 합니다. 콘크리트 우레탄, 죄송합니다. 콘크리트 우레, 야, 끌치마 거기. 야, 야, 끌치마 거기. 콘크리트 우레탄 실리콘이라고 합니다. 콘크리트, 일명, 아, 일, 그 함부로 말하면 안 되고, 하여튼 콘크리트, 죄송합니다. 공구리 가르쳤습니다. 콘크리트 균열된 부분이 있습니다. 균열된 부분에 이 우레탄 실리콘을 쏘면은 일반 실리콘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이 외부용 실리콘은 두 가지, 두 가지 실리콘이 있는데, 하나는 비오염성. 비오염성이라는 거는 같은 이거 백색을 했을 때 일반 실리콘을 백색을 해버리면, 일반 실리콘 백색을 해버리면은 기름기, 어, 가만히 있어. 네, 잡아왔습니다. <laughs> 일반 올라와 있어. 아이고, 아이고, 미안. 자, 일반 실리콘 같은 경우는 이제 기름기가 있어가지고 오염 좀, 오염 즉 좀 더러워집니다. 하지만 이 비오염, 비오염성이라는 실리콘은, 비오염성이라는 실리콘은 좀 일반 실리콘보다 조금은 덜 더러, 덜 더러워져요. 그래가지고 비오염성이라는 외부용 실리콘이 하나 있고, 한 가지 더 피에스라는 실리콘이 있는데, 그 실리콘은 경화가 다른 실리콘보다, 보통 실리콘은 좀 말랑말랑한 편인데 그 실리콘은 조금 경화가 단단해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 창틀이나 그런 외부 균열을 갖는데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내열 실리콘. 네, 내열 실리콘이라는 게 있는데, 내열 실리콘은 보일러 연통이나 열이 고열로 올라, 열이 올라가는데 견딜, 좀 견디는 실리콘 기능성. 요게 몇 도까지 견디냐면은 내열 범위가 영하 오십 도에서 순간온도 삼백 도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와, 진짜가 대박. 삼백 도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실, 기본 실리콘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실리콘을, 실리콘을 한번 쌌을 때 몇몇에 쏘냐, 이 영상에서 갑자기 이 제품 리뷰가 길어진 이유는 그래도 기, 한번 쓰는데 알고는 써야 되지 않나, 그래서 한번 쓰는 거고, 자, 각 실리콘마다 색깔을 알고 싶으면은 요런데 끝에 실리콘 색깔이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보다 더 쉬운 게 뒤를 돌려보면은 각자 색깔이 나옵니다. 요게 투명이고 요게 흑색입니다. 요런 식으로. 네, 요렇게 실리콘 색깔을 구별하시면 됩니다. 나는 이 색깔을 골드색을 좀 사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색이 맞을까? 아니면 녹색을 사고 싶을 때 내가 원하는 색이 맞을까 싶을 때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뒤에서 나오는 색깔이 있기 때문에 아주 근사치가 있습니다.
아우 이제 착해. 아우 이제 조용해. 아우. 자, 실리콘 한 통에는 보통 기본적으로 각 회사마다 좀 다르겠지만 거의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각 전부 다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뭐 각 회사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전 이 삼백 밀리리터의 실리콘으로 한번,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실리콘을 쏘시려면은 이 실리콘 총이 있어야 됩니다. 이 실리콘 총을 처음에 사시면은 오, 안 돼요. 뭐 나오지도 않고 땡겨 튀지도 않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보통 실리콘 총 뒤에 끝에 보시면 요런 누르는 것이 있습니다. 요거를 눌리, 눌리고 딱 당겨주면은 실리콘이 이렇게 딱 들어갈 수가 있어요. 딱 맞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이렇게 할랑할랑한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주면 됩니다. 나중에 다시 빼고 싶으시면은 이러세요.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실리콘을 쓰시려면은 여기 실리콘 끝을 잘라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실리콘 끝을 잘라내고 싶을 때 이렇게 칼, 요거는 이제 실리콘에 칼이 달린 칼총이라고 합니다. 칼이 달린 칼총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참 쉬워요. 요래 가지고 실리콘을 안에 딱 넣으면은 요 턱이, 요런 턱이 실리콘에 정확하게 딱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 이상 들어가지도 않도록 이렇게 딱 걸리면은 요 상태에서 레버만 탁 잘라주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참 쉽죠? 네, 그리고 이렇게 실리콘을 제거해 주면 됩니다. 아, 손에 묻었어. 짜잔. 요런 꼭지들이 필요하십니다. 요런, 요 꼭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레탄 실리콘에 들어가는 꼭지예요. 이건 일반 실리콘에 안 맞습니다. 네, 우레탄 실리콘에 들어가는 꼭지고, 이제 요 두 가지가 기존 실리콘에 들어가는 꼭지인데, 요거는 이제 오, 요 좀 폭이 좁고, 폭도 좁고, 길이도 좁고, 이래서 아주 세밀하게 하는 부분에 좀 쓰도록 잘 나와 있습니다. 요건 일반적으로 이제 실리콘 집에 가면 제일 많이 써주는 꼭지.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체결을 합니다. 짠. 여기도 그럼 뚫어야겠죠. 각자 뚫고 싶은데 아까처럼 여기 요거 쓰시면 돼요. 요 부분에 쓰셔도 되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탁 잘라내야 돼요. 비스듬하게 자르고 싶을 때 딱 잘라내면 됩니다. 어, 두, 두께는 가장 위로, 가장자리면 갈수록 얇, 얇고 안으로 들어갈수록 이제 좀 두껍죠. 그러니까 그래서 최대한 얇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한 요 정도 급에서 딱 잘라 가지고 쓰고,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만큼 당겨내고 실리콘을 넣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다섯 개 정도 하니까 이렇게 딱, 딱 안쪽으로 딱 멈춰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한번 누를 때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끝났습니다. 실리콘을 다 쌌습니다. 그럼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보통 한 삼십삼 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꼭지 끝에서 끝에 가장 끝부분을 좀 잘랐습니다. 이왕, 이왕이면 조금 많이 써보려고. 최대 많이 썼을 때가 한 삼십 미터 나오고 최대 두껍게 썼을 때가 한 십 미터 미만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는 다시 요 끝을 두껍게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굵기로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양은 한 십 미터 쪽, 십 미터 조금 안쪽이에요. 아까 전에 보신 얇, 최대한 얇게 잘랐을 때가 삼십 미터라면은 지금 이거는 솔직히 제가 좀 많이 자른 편이거든요. 요거보다 조금 덜 잘라도, 덜 잘랐을 때 했어도 기본 한 십 미터에서 한 십오 미터, 한 십이, 삼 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뭐 그 이상 하면은 조금, 물론 전문가들은 아주 정 사이즈로 해서 마감재를, 마감재 처리를 하면서 그렇게 작업을 하십니다. 이거보다 더 나올 거예요. 그거는 뭐 제가 십 미터 나온다고 모든 사람들이 다 십 미터 쓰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전문가들이 썼을 때는 굉장히 더 십 미터 이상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 같이 지금 보시는 비시, 비전문가들 분들, 저 같은 완전 아마추어들은 조금 많이 썼을, 저는 그래서 좀 많이 쓴다는 가정하에 물컹물컹 물컹 쏜다는 가정하에 했을 때 한 십 미터 안쪽, 그러니까 지금 딱 구 미터에서 십 미터 요 정도 밖에 안 나왔지만은 지금 솔직히 이건 좀 제가 좀 많이 쐈거든요. 여기서 마감재 처리를 하시면서 하면은 이거보다 좀 더 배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십삼 미터에서 십사 미터 정도, 뭐 더 넓게도 쓸 수 있겠죠. 하여튼 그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얇게 잘랐을 때 한 삼십 미터, 많이 잘랐을 때 한 십 미터, 중간 꼭지 중간쯤에서 마감재까지 사용했을 때 평균적으로 실리콘 하나 사가지고 쓸 수 있는, 쓸 수 있는 양은 한 십이 미터에서 십삼 미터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궁금한 점이 풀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 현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